안녕하세요 에이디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오늘 십이일 오전 한 시에 있었던 E3 닌텐도 다이렉트 다들 보셨나요? 아직도 저는 믿어지지가 않아서 얼떨떨한데요. 오늘 닌텐도에서 이천십구 년 nintendo switch 게임 라인업을 쭉 발표를 했습니다. 포켓몬, 루이지 맨션, 대난투, 젤다, 바이오해저드 등 엄청난 정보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다는 리뷰해드리기 힘들겠고요.
Luigi's invited to a gorgeous hotel with Mario, Peach, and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네 가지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E3 닌텐도 다이렉트를 놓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둘 테니 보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Cause I don't fucking care.
첫 번째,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 리메이크입니다. 링크가 신비한 섬에서 해변가에 밀려나 있네요. 용사는 일어나야 합니다. 目を覚まして. 링크는 과연 섬을 탈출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섬을 탈출하기 위해서는 마법 장비를 수집해야 합니다. 적을 물리치고 던전들을 점령하고 숨겨진 비밀을 밝혀내야 합니다. 또 슈퍼마리오에 등장하는 캐릭터들도 나오네요. 또 스페셜 드리머 에디션에서는 nintendo switch 버전 컨셉 아트가 포함된 드리머 아트북도 함께 제공된다고 합니다. 게임과 아미보는 올해 구월 이십일에 출시될 예정이고요. 저는 무조건 플레이하도록 할 테니 리뷰 많이 기대해주세요.
Your attention, please. The Nook Incorporated Getaway Package charter flight will soon be arriving at the deserted island.
두 번째, 모여라 동물의 숲입니다. 그래픽이 좀 더 아기자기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배경은 휴양지인 열대섬이네요. 이번 작은 공공사업과는 달리 직접 재료를 수집해서 가구와 공공시설을 만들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확실히 전작보다는 이동이나 조작감은 좋아 보이네요. 이번에는 모든 가구를 밖에도 내놓을 수 있어서 해변 커스텀도 가능합니다. 또 스마트폰도 들고 다닐 수 있어 친구 초대나 가구 제작 혹은 레시피 확인에 핸드폰을 사용하게 된다고 하네요. 너구리의 마일리지 시스템이 있어서 목표를 달성하면 보상을 받는 형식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강을 장대로 건너는 건 완전 충격! 나무를 삽으로 파면 바로 묘목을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모여라 동물의 숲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로 발매 확정되었습니다. 씨디 프로젝트 레드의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위쳐쓰리는 이백오십 개가 넘는 올해의 게임상을 수상한 이천십오 년에 최다 고티에 선정된 갓, 갓, 갓게임입니다.
I'm looking for a woman with ashen hair.
어두운 판타지 세계관에서 펼쳐지는 open world 어드벤처 게임으로 유저는 위처인 리비아의 게롤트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컴플리트 에디션에서는 많은 디엘씨들이 있는데 정말 볼륨이 큰 추가 스토리도 두 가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하츠 오브 스톤과 블러드 앤 와인인데요. 출시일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올해 안에 나올 예정이라고 하네요.
I never believed those stories
스위치만 가지고 계신 게이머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until I found Toussaint.
개인적으로 저는 위쳐쓰리가 인생 작품이고 너무 재밌게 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플레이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This is a land left untouched by the tides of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소식이죠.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후속작 소식입니다. 닌텐도 다이렉트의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우선 같이 영상부터 보시죠. 하이랄이 보이고 있고요. 야숨보다 더 어두운 배경으로 생각이 됩니다. 젤다 공주와 링크가 함께 폐허가 된 던전 내부를 탐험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는데 야숨 엔딩에서는 가논을 무찌르고 젤다와 링크가 같이 동작을 멈춘 바루타로 향한 것으로 끝이 나죠. 이 예고편에서 젤다 공주님이 머리를 자른 것으로 봐서 그 엔딩 이후로 시간이 조금 지난 이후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모험이 시작된 것이죠.
무언가 신성한 손이 미라를 봉인하고 있었으나 이 미라가 깨어나게 되죠. 저는 이 미라가 가논돌프의 미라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이랄 성이 땅에서 떨어져 나와서 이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젤다의 전설 시간의 오카리나를 참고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젤다 야숨 시퀄은 현재 개발 중이다 라는 문구가 나오며 끝이 났는데요. 이것 외에 정보는 지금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야숨 디엘씨인지 후속작인지 아니면 야숨 투로 정식 넘버링이 될 것인지는 아직 모르겠고요. 또한 출시일도 미정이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이 될 수도 있고 이천이십일 년이 될 수도 혹은 이천이십이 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고 아마 현재 개발 중에 있으니 빠른 시일 내에 볼 수 있을 것 같지는 않네요. 오늘은 E3 닌텐도 다이렉트에 대한 굵직굵직한 소식들 모아와 봤고요. 항상 젤다 야숨 디엘씨가 나왔으면 했었는데 정말 후속작이 나와주네요. 사실 재건된 하이랄의 모습을 포함한 좀 더 밝은 분위기를 원했었는데 더 어두워졌지만 그래도 저는 너무 행복해졌습니다. 같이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리도록 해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Love you, see you, bye!